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위치한 아주 깔끔하고 가격도 적당한 물건입니다. 앞에 너른 마당이 있어가지고 충분한 전원생활을 즐기기에도 딱 좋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먼저 이 물건의 주소 및 용도는 제주도 서귀포시 남원읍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단독주택으로 2층 주택입니다. 그래서 낮은 돌담과 함께 이렇게 꽃나무들도 많이 심어져 있고 앞쪽으로는 뭐 야자수라든지 귤나무 밭이 주변으로 많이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의 거름 냄새가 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제주도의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토지 및 건물 면적을 알아보자면 토지는 178평 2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27평으로 1층과 2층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외에 제시외 건물이 저 건물 뒤쪽으로 제시외가 창고나 비가림막 이런 부분들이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의 가격은 얼마냐? 최초 4억 1,300에 나왔다가 지금 현재 2억 8,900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3억도 안 되는 가격에 요 정도의 물건을 구한다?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조금 뭐 입지 좋거나 마당이 있거나 뭐 잘 지어졌다 하면 기본적으로 한 5, 6억은 넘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요 물건은 어쨌든 이 물건은 1회 유찰이 되어서 2억 8,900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건물 뒤쪽으로 붙어있는 제시외 건물의 현황을 한번 알아보자라고 하면은 건물의 왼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비가림막, 요 밑으로 주차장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창고가 조그맣게 뭐 이것저것 관리를 해야 되는 전원주택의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도 길쭉하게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창고 앞으로 조금 튀어나온 부분이 보일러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시외 건물이 총 14평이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사진을 보시면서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이렇게 묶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방의 구조를 보시면은 1층이 방 2개, 욕실 하나, 그리고 2층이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총 방 3개, 욕실 2개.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물건이 아닌가. 1층에 방 2개, 2층에는 또 따로 독립된 공간이 있으니까. 그리고 욕실이 2개. 이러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사진을 보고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이 비가림막이에요. 여기 기역 부분. 기역 부분의 비가림막 밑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딱 따로 나와 있죠. 그리고 요 안쪽으로 보이는 이 공간, 그리고 요 안쪽으로 보이는 요 짧은 창고, 바로 선반이 보이는 창고가 여기 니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쪽으로, 이 건물 뒤쪽으로 제시외 건물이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문이 별도로 있는 큰 창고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여기 D급 부분. 그리고 여기 지금 사진상에서는 잘 안 나오지만 요 뒤쪽으로 조그맣게 보일러실 공간이 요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보일러실 공간까지 해서 제시외 건물이 건물 뒤쪽으로 다 붙어 있고, 그 외에도 뭐 야외 테이블이라든지 가스통 옆에서 야외 테이블 조금 그거 하긴 한데 뭐 개수대라든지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필지 및 기타 정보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물건의 방향은 남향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서향인데 남남남남남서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그냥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에 이렇게 멋진 잔디들과 함께 같이 있고요. 주변으로는 거의 다 귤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호꿈이라는 커피숍 같은 것들도 있고, 여기는 그냥 일반 창고 및 주택들이죠. 그리고 여기 하우스 같은 것들도 있고요. 여기요 또 빈 공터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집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죠. 자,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귀포, 우리 제주시 하면은 어쨌든 한라산을 남쪽으로 등지고 있기 때문에 집들이 보통은 거의 다 막 북쪽으로 지어진 집들이 되게 많거든요. 물론 아닌 집들도 많긴 하지만, 근데 서귀포라고 하면은 남쪽으로, 남향으로 지어야 바다도 볼 수 있고 뒤쪽으로는 한라산을 끼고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요 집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지었습니다. 여기 옆에 집처럼 남향 가까이 이렇게 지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일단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은 특히 남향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앞에 뭐 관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무래도 바닷가고 습하기까지 해버리면은 여러 가지 벌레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 두고두고 후회가 되는 그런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면에서는 여기 입구로 딱 해가지고 주차 쫙 하고 요 앞에 넓은 마당이 남향으로 쫙 펼쳐져 있어서 위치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우리 집원이 정확한 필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 두 필지로 되어 있고, 아까 여기가 입구 주차장이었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도로를 완벽하게 물고 있는 그런 넓은 마당의 2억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뭐 과수원이나 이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 약간의 거름 냄새만 참아 주신다고 하면은 정말 좋은 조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변 환경을 road view와 일반 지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앞으로는 이렇게 폭이 넓은 도로가 있고요. 여기 뭐 상하수도 배관이겠죠. 그런 부분들도 있고 뒤에도 공터가 있는 상황. 그래서 우리 집 문은 이렇게 딱 들어가시면 됩니다. 앞에 과수원이랑 우리 집 마당에도 이렇게 나무들을 심어 놓았기 때문에 특별히 막 뭔가 눈에 걸린다 이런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딱 문을 나서는 순간은 아, 내가 마을에 있구나, 마을의 사람과 속해 있구나, 마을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부딪히는 곳에 있구나, 약간 이런 쓸쓸하지 않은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맞은편에, 집 맞은편에 이제 요런 집들이 딱 보이고 저기 앞에 정면으로도 이제 2층 집이나 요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외롭지 않다, 약간 요렇게 느껴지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바다 쪽으로 와서 보면은 이제 우리 집이 요렇게 잘 보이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위치적으로. 그리고 바다 쪽이 가까우니까 바다 쪽으로 한번 나가 보면 걸어서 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바다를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는 요게 다 정리가 돼 가지고 내려갈 수 있는 길이나 이런 것들이 다 돌로 잘 깔려 있더라고요. 멋지게 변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 여기 방파제를 따라서 이렇게 나가서 볼 수도 있겠죠. 근데 또 너무 바다와 가깝지 않기 때문에 태풍이나 이런 게 약간 영향이 있을 수는 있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완전 직접 영향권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위치를 보자면 우리 물건은 여기 원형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 끝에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가 제일 신경 써야 되는 하나로마트, 마트가 있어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여기 위미 이쪽으로 있어요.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요런 것들. 자, 그래서 여기 주변으로는 사실 뭔가 딱히 인프라라고 할 만한 게 없습니다. 생활 인프라라고 하는 게. 그리고 오른쪽으로 금호 리조트가 있고 저쪽으로 조금 더 가면 대명 리조트가 있는데, 어쨌든 여기는 주변 생활 인프라는 조금 아쉬운 곳이에요. 만약에 이렇게 생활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가 세컨 하우스나 뭐 이런 걸로 쓰시거나 아니면 그냥 여기 이사를 가서 한번 살아봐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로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세컨 하우스 내가 가서 조금 그냥 힐링하고 싶다 요런 느낌이거나 아니면은 상업적인 용도로 쓰거나 게스트하우스든 뭐 펜션이든 뭐 한 달 살기든 1년 살기든 요런 식으로 활용을 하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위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2 타경 2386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남원읍 위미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 토지는 178평, 건물은 27평, 제시외가 14평이 있고요. 감정가는 4억 1,300, 현 최저가는 2억 8,900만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감정평가 현황과 건물 현황, 토지 현황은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제시외 건물도 요렇게 되어 있고 조경수들 같은 경우에도 750만원씩 두 개가 있네요. 임차인 현황은 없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사항 모두 특별히 문제가 없는 그런 물건이니까 안전하게 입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거기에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상담 정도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road view 이런 거 말고 야 신과장 너도 나가가지고 드론도 띄우고 돌아다니면서 구석구석 영상도 좀 찍고 그런 영상을 만들어 봐라 라고 생각하시면은 채널 멤버십이라는 게 있으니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